총의 형 역전! 김규성이네요. 김규성을 이제 믿어도 되겠죠? 아까 그래도 직전 타석에서 김규성 초구! 초구 김규성 빠져나갑니다. 김규성! 타이거즈 김규성. 언제나 비디오 판독에선 그 냉정한 판단하겠습니다. 일단 아웃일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. 아, 아웃이라고 또 아웃이라고 하네요. 느린 변화구 가운데 몰리지 말고 구석구석 가자. 그냥 이럴 땐 어쩔 수 없어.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건 완벽한 제구, 보더라인만 긁어대버리는 패스트볼, 존에서 제대로 떨어지는 변화구. 그렇게 가야 돼. 자, 하이 패스트볼. 아! 제발! 어, 좋아. 자, 최원준 잡아내면 이거 승부돼요. 홈 못 들어와. 홈 들어와? 홈 못 들어왔어요. 최원준의 어깨는 강하기 때문에. 자, 뭐야? 진짜 걸렸고 지금 뭐야? 뭔 개판이야 이게. 어! 아니, 태그를! 야, 이거 다 막아놓고 뭐해. 최원준이 지금 송구까지 해줘서 실점을 안 할 상황인데. 아, 여기가 뭐 중학교야? 프로에서 지금. 자, 가자. 투 앤 투. 집이나 긁어. 투 앤 투에서 승부합니다. 투구합니다. 떴어요. 내야에 떴습니다. 자, 확실하게 확실하게 성범이 형. 야! 야! 아! 오늘 수비 에러가 벌써 세 개째다. 네, 타석에 나성범. 이닝 끝난 게 아니에요. 이사 타이거즈. 아, 지금 분위기상 역전해야 돼. 그래야 내 체면이서 얘들아. 제발 성범이 형, 우리 주장 캡틴.
김덕대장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별풍선 백 개로 한 번 더! 그리고 나성범을 타고 어디로 가! 어디로! 어디로! 타이거즈! 나성범 홈런! 와! 김덕 야구를 진짜 편하게 볼 수가 없네. 매회 힘드네요 진짜. 지금 몇 회부터 힘들게 역전했고 주장이 해줬잖아. 우리도 해야 돼. 오늘 지면 안 된다. 삼성도 이기고 있다. 엘지도 이기고 있고 삼강 싸움 해야 되잖아. 제발. 자, 이사 일 삼 루 볼카운트 떴어요! 떴어요! 떴는데 나성범 이번엔 잡아! 이번엔 잡아냅니다! 위기 탈출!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소리 힘으로 붙자. 혜영아, 자신있게 가야 돼. 약한 꼴찌 후보였는데 타선이 정말 셉니다. 그리고 투수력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올해 크보 중위권이. 그리고 물론 기아는 정상으로 갈 겁니다. 투볼로 시작하는데 더 이상 도망가지 마. 야, 쓰리볼 뭐야? 뭐해? 야, 최주환이 더 무섭지 않나? 최주환인가 다음이? 아, 붙어. 힘대 힘으로 넣어. 뭐해? 야, 마무리가 볼넷 두 개가 뭐해? 이게 말이 되냐? 다 이겼잖아. 진짜 이 경기 뒤지고 저기 대전 올라가고 싶어? 다음 주에 삼성 엘지 어떻게 잡을래 이래서. 아, 지금 혜영이가 너무 오랜만이야. 아, 미치겠네. 제구를 못 잡아. 자, 가면 돼. 주한이 형, 주한이 형 잡아. 하이 패스 보려고. 안 돼! 아, 씨! 아, 진짜. 총의 형 와, 역전!
다 이겼잖아. 다 이긴 거 아니었어? 아, 볼질 적당히 해봐! 제발. 여러분들 나가지 마세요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이사 타이거즈입니다. 이사 타이거즈. 여러분들 나가지 마세요. 한 번만 믿어주세요. 저 믿고 봅시다. 쪽, 왼쪽, 타이거즈! 최강기아 열광하라! 나가든 동점을 넘기든 뭐라도 해보자. 기아 팬분들, 여기 계신 모든 기아 팬분들 양손 높이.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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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순간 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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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다 이긴 경기를! 아! 아니 내가 역전패를 안 당해봐서 그런가? 지금 왜 이렇게 화가 나지? 정말 지기가 힘든 경기인데 패배 요인 분석하겠습니다. 전체 틀로 봤을 때 에라 세 개. 이걸 이러고 어떻게 이겨요? 에라가 세 개예요. 에라가. 예? 에라가 세 개면은 못 이깁니다. 자, 일단 에라 세 개. 그리고 라인업이 뭔가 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. 김선빈 일 번 뭔가 초강수를 두긴 했는데 일단 위즈덤. 제가 저번 경기 페, 페오 분석 때도 위즈덤 얘기까지 하고 제 영상에 썸네일에 들어간 말도 위즈덤 집에 갈래 말래 똑같아요. 이 번 타자에서 그땐 사 번 타자에서 그러더니 이 번 타자에서까지 지금 사 타수 무안타 흐름 다 깨지고. 하, 아, 좀만 더 기다릴게요. 위즈덤 좀만 더 좀만 더. 아직 다섯 경기 했잖아요. 좀만 더 기다릴게요. 좀만 더. 믿을만한 불펜 투수가 전상현. 그나마 그래도 최지민. 최지민이 오늘 실책 때문에 좀 그 에라가 문제지. 전체적으로 에라가 아니었으면 충분히 또 좋은 투구 내용 보여줬을 것 같아요. 그나마 구위랑 제구가 잡힌다. 말고 사실 안 보여요 지금. 뭐, 아, 곽도규 있네요. 그렇죠, 곽도규. 곽도규까지는 이 세 명까지는 믿을 수가 믿을만 하다 쳐요. 나쁘지 않은 거는 일단 누구냐, 김도현. 김도현 정말 good. 전상현. 항상 나스타가 이제 부상에서 복귀하고 왔을 때는 그렇게 좋은 경기력을 못 보였지만은 올해 시즌 초 나성범은 정말 좋습니다. 주장다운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 건진 거는 이제 뭐 김도현의 오선발 그 기대 이상의 투구, 그리고 전상현 뭐 원래 믿고 있었지만 그걸 실현시켜주는 무사만루 무실점 피칭 퍼펙트죠. 나성범이 역전 홈런까지 때려서 정말 그 오늘 뭐 인터뷰하고 승리 뽕맛에 자고 내일 기분 좋게 대전 가는 버스 타면서 연승 분위기를 딱 이어갈 그건데, 정해영 내가 알던 해영이가 아냐. 내가 알던 해영이가 아냐. 너무 달라졌어. 물론 이제 아까 그 마운드에서 막 눈물이 좀 맺혀서 약간 멘탈이 나간 표정을 보니까 또 마음이 아픕니다. 그래도 어떻게 정해영을 저희가 한 경기 가지고 뭐라 할 수 있어요. 당연히 마무리면 볼넷을 던지면 안 되는데 또 표정을 보니까 마음이 약해서 크게 뭐라 못하겠지만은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.